그래서 약간, 약간 자꾸 화난다고.
이상한 거래요.
아니, 근데 제가 언니라고 부르면 기- 그림이 이상해요. 여러분, 제가 언니라고 부르는 거 동의하십니까?
뭐 나쁘진 않을지도.
어, 음, 나쁘진 않지. <laughs>
오히려 좋을지.
뭐라고요? 뭐라고요? 여러분?
네.
공포게임 살아남으시길.
네.
아, 백 비트 고맙습니다. 아니, 제가 진짜, 진짜 오히려 좋다고요?
뭐
그게 정말이니?
어, 아니요, 저 갑자기 아닌 것 같아요.
아닌 거
아,
어, <laughs> 갑자기
<laughs> 생각을
아니, 아니.
별로, 별론 것 같아요.
아니, 압박을 주려던 게 아니라.
선배님,
압박을 주려던 게 아니라.
한 번, 한 번 후배는 영원한 후배입니다.
아니, 아니야.
예?
아니야, 아니, 그게 아니라. 아니야. 그런 뜻이 아니라 말이야.